이날은 인기 가수 현철이 고질병과 싸우다 생을 마감한 트로 팬들에게 가슴 아픈 날이었다. 현철은 1980년대와 1990년대 트로트 열풍에서 봉선화 연정으로 사랑받았으며 대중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장례식에 참석한 동료들과 팬들은 여정의 끝에서 트로트 가수 김호중과 나훈아, 남진 선배들이 현철을 배웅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눈물을 참지 못했다. 감정을 억누를 수 없는 순간, 동료와 마지막 추억을 공유한 김호중은 긴 생 마지막 순간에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했다고 애틋한 마음을 전했다. 김호중은 이어 현철의 인생은 기쁨과 고난의 여정이었다고 밝혔다. 이러한 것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의 너무 이른 죽음에 대해 더욱 큰 슬픔을 느끼게 했다. 트로트계의 거물인 나훈아, 남진 선배의 절친한 친구를 배웅하는 마음의 아픔을 감출 수 없었다. 현철의 상실은 개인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지울 수 없는 족적을 남긴 트로트에도 큰 충격이었다. 감성적인 멜로디와 우여곡절의 커리어를 가진 현철은 한국가요 예술의 시간을 초월한 상징으로 트로트 연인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의 곁에 있던 김호중은 깊은 슬픔과 아픔을 감출 수 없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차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경력 동안 그를 이끌었던 끈기와 애정을 드러냈다. 더불어 그를 추모하는 많은 팬들도 현철을 잃은 슬픔 속에서 눈물을 흘렸다. 김호중은 그동안 현철과 함께했던 힘든 시절과 음악계에서 함께 이룬 성공들을 추억했다. 현철은 단순한 선배가 아닌 김호중이 예술계에 발을 들여놓은 초창기부터 조언과 응원을 아끼지 않은 소중한 동료였다. 김호중의 마음속에 현철은 훌륭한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절친한 친구이자 존경받는 동료이기도 했다. 그는 현철의 삶이 항상 그의 화려한 무대 모습처럼 화려하지는 않았으며 가끔은 그의 화려한 외모 뒤에 숨겨진 어려움을 느꼈다고 말했다. 현철을 잃은 것은 김호중의 개인적인 상실만이 아니었다. 트로트 가요 전체의 엄청난 손실이었다. 슬픔은 친구의 죽음에서 그치지 않고 그의 경력과 삶에서 대체할 수 없는 부분을 잃어버린 슬픔이기도 했다. 그의 음악을 통해 팬들은 삶의 희로애락을 느끼며 위로를 받았고 이러한 공감대를 형성한 현철의 부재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큰 공허함으로 남게 되었다. 그가 남긴 음악과 추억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